안녕하세요. 노을입니다. 오늘 모처럼 날씨가 좀 화창했어요. 그래서 낮에 이런저런 일을 하다 보니까 오늘은 부득이하게 이렇게 밤에 한번 영상을 찍어 보는데요. 어, 날씨가 요즘 굉장히 많이 건조하죠. 날씨가 건조해서 어, 저도 지금 거실에서 이제 간혹 난로를 떼요. 난로를 떼니까 굉장히 더 건조해 가지고 얼굴도 쪼이고 식물들도 굉장히 건조한 것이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간혹 스프레이를 뿌리면서 제가 식물을 키우고 있는데 이렇게 수시로 이렇게 막 뿌려줍니다. 제가 이렇게. 네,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이 식물로서 가습을 할 수 있을까 하고 어, 생각을 했는데, 특히 어, 가습식물 한번 어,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어, 건조한데 이렇게 식물로서도 어, 실내에 두면 조금 어, 습도 유지도 되고, 우선 제일 처음에 여기 보세요. 금전수입니다. 금전수. 예, 가습식물로서 어, 공기 정화도 되고 돈이 들어온다는 그런 식물이죠. 이 금전수는 굉장히 그 크는 게 눈에 잘 안 보입니다. 그 정도로 성장 과정이 굉장히 느려요. 성장 속도가. 예, 느리지만은 그래도 조금씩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여기 볼까요? 어, 안에 보면 여기 보이시죠? 여기도 안에 지금 새 순이 난 게 보여요. 보입니까? 여기, 여기, 여기. 지금 밤이 되어 가지고 제가 밤에는 영상을 거의 안 찍는데, 어, 오늘은 제가 밤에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그래서 이 금전수, 금전수가 어, 가습식물로서 굉장히 좋은 그런 식물입니다. 물을 굉장히 안 좋아하기 때문에 물은 한, 한 달에 한 번 정도 그야말로 무심하게 무관심하게 내버려 두면 돼요. 그리고 햇빛도 별 좋아하지 않고 해서 실내에서 키우기도 좋고, 어, 가습식물이기도 하고. 네, 그 다음에 장미허브입니다. 장미허브도 그 가습식물로서 네, 향도 굉장히 좋고 잎도 굉장히 이쁘고, 예, 그렇죠. 지금 이거는 어, 저번에 제가 그 가을 초가을쯤에 삽목을 해둔 건데 이 삽목둥이가 이렇게 길게 자랐어요. 그리고 뭐냐면, 어, 햇빛을 많이 안 보고 이 그늘에 있으면 이 웃자라는 경향이 있습니다. 웃자라는데 이것도 사실, 어, 어, 또 잘라가지고 삽목을 하고 해야 되는데 제가 그냥, 어, 좁은 실내에 너무 화분을 늘리기 싫어서, 어, 그냥 가만히 두고 본답니다. 조금 웃자랐지만 그래도 굉장히, 어, 잘 자라고 있어요. 이 본체가 이제 이게 큰 게 있죠. 네. 그리고 이 식물은 굉장히 추위에 약합니다. 영하가 아니더라도 한 영상이라도 오 도쯤에서도 이게 얼어요. 예, 작년에도 제가 이걸 미, 미, 미처 안에 들어오지 못해가지고 많이 얼었었는데, 어, 이번에도 설마 설마 하다가 또 제가 한 영상 이, 삼 도 좀 돼가지고 제가 이렇게 밖에 뒀었는데, 어, 잎이 살짝 얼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게 다 이제 이 보세요. 보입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 다 잎은 제거를 하고, 어, 다시 제가 이렇게 풍성하게 키우고 있는데, 어, 지금은 다시 또 괜찮아졌습니다. 그래서 이 장미 허브 역시 실내에서 키우기 좋고 공기정화 식물이면서, 어, 가습식물입니다. 네, 그 다음에 잘 알고 계시는 스킨답서스죠. 국민식물이라고 할 수 있죠. 어, 이는 어느 가정에서나 아마 식물 키우시는 분이라면 한 송이쯤은 다 가지고 있을 거예요. 네, 저희 집도 지금 이렇게 해서 아주 길게 너리떨이면서, 어, 잘 키우고 있는데 그야말로 공기정화 식물이고 가습식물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 주방에서도 좋고, 네, 굉장히, 어, 가성비도 좋아요. 돈도 싸면서도 너무너무 식물이 성장하는 게 이렇게 눈에 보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여기에, 어, 천연가습기 역할도 할 겸 이렇게 물꽂이를 해서 이렇게, 네, 여기도 있죠. 물꽂이를 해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예, 가습기 대신에 그냥 이렇게 해서 공기정화도 좀 되게 하려고, 예, 이렇게 해서 제가 키우고 있네요. 그 다음 아이비. 네, 아이비도, 어, 정말 지금 푸르게 잘 자라고 있는데요. 이건 역시 가습식물입니다. 아주 조그만 지금 이 새잎이 막 나고 있는 게 보이죠. 예.
역시 저는 이것도 어, 아침에 일어나면은 어, 실내가 많이 건조했기 때문에 일어나자마자 어, 여기도 분무기로 이렇게 분무를 많이 해줍니다. 그러면 훨씬 좀 뽀송뽀송하고 또 초록이 실내에 있으니까 훨씬 느낌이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아이비를 또 보여드립니다. 네, 그 다음은 스파트필름. 네, 이 또 공기정화 식물로서 실내에서도 굉장히 잘 자라고, 그리고 굉장히 이것도 역시 가성비가 좋죠. 어, 봄쯤에 아주 흰 백합처럼 하얀 꽃대를 올리는데, 어, 굉장히 아주 청초하고 이쁘기도 하고 그렇죠. 그래서 이 역시 어, 가습식물로서 이렇게 거실에 두고 어, 키우면 상당히 공기정화도 되고, 어, 그리고 뭐 플랜테리어도 어, 될 만큼 아주 어, 좋습니다. 그리고 잎이 이렇게 넓다는 말은 무조건 어, 공기정화에 어, 좋다는 말이죠. 잎이 이렇게 넓다는 말은. 네. 초록색을 보기만 봐도 굉장히 어, 싱그럽습니다. 예, 그래서 이건 지금 어, 조금 오래돼 가지고 어, 영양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끝물에 약간 이렇게 색깔이 이상하게 돼서, 그래서 어, 영양제를 조금 같이 뿌려주면은 훨씬 더 잘 자랄 것 같네요. 네, 이상으로 어, 저희 집에서 어, 키우는 것 중에서 어, 가습식물에 대해서, 천연가습 식물에 대해서 제가 한번 어, 소개를 해봤습니다. 네, 행복한 어, 저녁 시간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